어제 밤에 와서 생장 숙소에서 자고 이제 아침에 까미노를 시작하는데, 여기가 어 제가 머물렀던 그 숙소 그 동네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쭉 내려가면은 까미노 시작하는 피레네 산맥이 시작돼요. 저는 조금 이제 늦게 아홉 시에 출발을 했는데 저기 시계탑이 보이네요. 아홉 시. 보통은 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에 나가는데 저는 이제 어저께 밤 늦게 오고 해서 그 credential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하루 이제 좀 여기서 지낼까 했는데 다음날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갖고 그냥 아침에 credential 불이 나게 받고 그리고 출발한 게 아홉 시입니다. 프랑스 길에서 제일 힘든 게 첫날 피레네 산맥 나폴레옹길 가는 길이 제일 힘들대요. 그래갖고 웬만하면 날씨 좋을 때 가는 게 좋다고 그래서 이제 어 다음날 출발하기로 했던 거를 이제 오늘 좀 늦게라도 출발하는 걸로 했고요. 아침에 일곱 시 반에 credential이 문을 열어서 여덟 시쯤 가서 설명 듣고 credential 받아갖고 그리고 출발을 했습니다. 저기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은 독일에서 기차로 바욘까지 오고 바욘에서 자전거로 생장까지 와서 어저께 저랑 같은 숙소에 머물고 아침에 출발하는 겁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고 여기 이렇게 평지로 보여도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굉장히 숨이 차고 가다 보면 계속 이렇게 표지판에 음, 오늘 목적지인 론세스바스까지 몇 킬로 남았다 뭐 이런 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경치도 좋고 하늘도 맑고 너무 좋아서 뭐 힘들고 피곤한 건 모릅니다. 좀 이렇게 숨은 차도 계속 오르막길이니까 숨은 차도 오늘 론세스바예스까지 이십오 점 일 킬로미터라 뭐 여섯 시간 걸린다 그러는데, 에, 그거는 산 잘 타는 사람들 얘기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생장에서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는 길이 어, 제가 오늘 타는 나폴레옹 길하고 또 하나는 음, 발카를로스 길이라는 게 있는데 나폴레옹 길이 더 아름답고 좋다 그래서 이 길을 선택했고요. 어, 요 나폴레옹 길은 좀 험하고 그래갖고 윈터 시즌이 되면 폐쇄한다고 합니다. 지금 마른 윈터 시즌인데 아직은 폐쇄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를 수 있었던 거고요. 하늘이 굉장히 맑고 지금 여기는 잘 안 보이는데 독수리 떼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평지같이 보여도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지금 이게.
오늘 목적지가 론세스바예스인데 거기까지 이십오 점 일 킬로미터인데 미리 숙소 알베르게를 예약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시즌이 아니라서 예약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시즌 때는 거기가 뭐 몇백 명, 한 이삼백 명 묵을 수 있는 데인데도 꽉 찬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그 다음 동네인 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더 가서 거기도 예약하고, 론세스바예스에 있는 그 수-, 저기 알베르게가 수도원을 개조해서 만든 거래요. 알베르게고 보통 국립 알베, 알베르게는 예약이 안 되는데 여기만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데는 수-, 오는 순서대로 할, 할 수가 있고 사립은 다 예약을 해서 갈 수 있고요.
여기 밤이 아까 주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점 주워갑니다. 여길 꼬불꼬불 계속 올라가야 합니다.
날씨는 화창하고 좋은데 엄청 바람이 불어갖고 모자도 벗고 갔습니다.
자전거 타고 올라가는 사람. 아, 대단합니다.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 길은 그래도 언덕이라도 갈 수가 있지만은 자전거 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싶습니다.
내가 걸어온 길.
이 길은 나중에 조금 굉장히 험합니다.
내가 가야 할 길.
내리막에서 굉장히 험해갖고 자전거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걸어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다 보면은 론세스바예스가 이제 스페인 땅인데 지금 여기는 아직은 어, 땅이고요. 산맥을 넘으면서 스페인이 들어가는, 스페인 땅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리손 알베르게고 시즌이 아니라 문을, 문이 닫혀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보통 다 쉬어가나 봅니다. 저도 여기서 문은 닫혔지만 바깥에서 앉아서 좀 쉬어서 간식도 좀 먹고 그러고 출발을 했는데, 제가 늦게 출발했지만은 일찍 출발한 사람들도 짐이 워낙에 많고 천천히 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목적지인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는데 다섯 사람을 만납니다. 그 다섯 사람이 이제 계속 제가 로그로냐 갈 때까지 어, 거의 같은 알베르게에 묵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같은 알베르게에 묵고 저녁도 같이 먹고, 먹고 이렇게 굉장히 친목을 도모하게 됩니다. 저를 포함해서 여섯 명인데 그 중에 세 명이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이 오십 퍼센트인가요? 지금 여기서 쉬고 있는 그 오스카도 한 짐이 한 십오 킬로그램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버겁고 거기다가 드론 촬영도 계속 하면서 가서 좀 굉장히 속도가 늦습니다. 저는 배낭 무게가 칠 점 오 킬로그램였기 때문에 그렇게 버겁지 않았고 가볍게 갈 수 있었습니다.
상당히 바람이 많이 불어서 힘은 들어도 시원하고 상당히 상쾌하고 공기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 가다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가면서 보면 뒤로는 생장 떠나온 저 어제 숙소 묵었던 생장이 보이고 앞으로는 계속 피레네 산맥 위로 올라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숫대들을 가까이 볼 수 있네요.
방목하는 소떼들이 소떼들인데 아니고 한 마리 대표로 목에다가 깡통 같은 걸 채워놔 갖고 이제 주인이 어디에 있는지 안, 아나 사람은 없는데 하여튼 그렇게 깡통을 채워놔 갖고 달랑달랑 소리가 계속 납니다.
<laughs>
나머지 다섯 사람도 계속 앞서거니 뒤서거니 만나는데 그 사람들 만났을 때는 하면 아무래도 대화에 집중하게 되고 그러니까 영상을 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영상이 없는데 이렇게 오가 계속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갑니다. 그 여섯 사람이 다 각자 갑니다. 각자 가는데 나중에 이제 그 론세스바예스에는 숙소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차피 그 숙소에 다 같이 머물고 저녁도 같이 먹고 그 다음날 아침에도 같이 출발하고 길은 또 각자 혼자 갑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가서 숙소에 가면 또 다 만납니다. 그래서 참 뭐라 그래야 되나, 인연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재밌습니다. 저기 방목하는 돼지가 있는데 어, 돼지가 무지 크고 그렇습니다.
돼지도 방목하네.
돼지입니다.
저기 보이는 게 돼지. 돼지를 이렇게 방목합니다. <laughs> 거의 산 꼭대기라 바람이 엄청 붑니다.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근데 돼지, 돼지, 돼지를 이렇게 방목합니다.
오늘 바람이 엄청 불고 시원하고
돼지.
날씨 엄청 좋고 그랬습니다. 저 방목소들인데 방목소들 자세히 보면 그 엉덩이에 초록색 페인트로 쫙쫙쫙쫙 칠해놨습니다. <laughs> 아마 소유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계속 올라가는데 뭐 그렇게 힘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 말레이시안 오스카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멀리 조그맣게 보이네.
멀리 보면 저 뒤에 그 오스카가 오고 있는 게 여기선 안 보이는데 보입니다.
아직도 소리가 나는 것 같네요. 엄청 바람 붑니다.
산티아고까지 칠백육십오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식이 보이네요. 여기가 음, 벤따르떼아 언덕입니다.
아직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아홉 시 산행 후에 론세스바예스 그 수도원 개조한 알베르게에서 머물었, 머물었고요. 그날은 어 제가 저는 어제는 그러니까 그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와서 뭐 닦고 목욕하고 빨래하고 또 뭐 저녁 먹으러 가, 나가고 뭐 이러느라고 사, 영상을 못 찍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여기 알베르게를 사진 찍었는데 알베르게 규모가 건물이 상당히 많아요. 예약한 건물 건너편에 알베르게가 있었고 식당은 또 레스토랑에 의뢰를 해갖고 이렇게 식사를 하게 하는 그런 구조였어요. 시즌 때는 건물을 전부 오픈하는데 지금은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건물을 다 오픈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알베르게 숙소 그 수속 밟는데도 시즌 때는 기다리고 하는데 지금은 시즌이 아니라 그냥 가면은 그대로 해갖고 그대로 방으로 배치돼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십육 일 아침이고요. 오늘은 어제처럼 아홉 시에 출발하는 게 아니라 여섯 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깜깜할 때 출발합니다. 오늘은 평지 이십일 킬로미터를 가, 갑니다. 어제에 비하면은 무척 쉬운 길이긴 하는데 오늘은 비가 설설 오기 시작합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주비리를 떠나면서 어, 어제 묵었던 알베르게 사진을 지금 찍은 건데 그 알베르게가 엄청 큰 수도원을 개조한 거라 그 알베르게 일부입니다. 지금 보이는 거는.